에듀윌 유료 회원만의 남다른 서비스. 합격하고 돈도 받는 혜택. 오직 에듀윌 유료 회원에게만. 에듀윌.
자, 여러분 이제 네 번째 시간 시작해 보도록 합니다. 자, 여기 보니까 이제 국제 외교인데, 아, 영국이 no deal 브렉시트를 가까스로 좀 피한 것 같습니다. 영국과 이유가요, 브렉시트 후 미래관계 협상을 타결했다, 이렇게 어, 되어 있습니다. 영국과 유럽연합이 자유무역협정을 포함한 미래관계 협상을 십이월 이십사일에 극적으로 타결을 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천구백칠십삼 년 이유의 전신인, 어, 이제 이이씨라고 되어 있는데요. 유럽 경제공동체에 가입한 이후 이어져온 사십칠 년간의 동거생활에도 아, 마침표가 찍어졌다. 영국은 지난 이천십육 년 유월 이십삼일 브렉시트 국민투표를 했죠. 그래서 이유 탈퇴가 결정이 됐습니다. 어, 이런 상황에서, 어, 이제, 어, 아, 지, 이 지난한 어떤 협상 과정을 거쳤어요. 브렉시트를 위해 가지고. 왜 그러냐면 영국이 이제 브렉시트에서 빠져나오게 되면 이유는 한 몸뚱아리처럼 하나의 국가처럼 마치 이렇게, 어, 이제 형성되어 있었는데, 모든 것들이 이제 국경이 다시 세워져야 되고, 그 다음에 또 그 안에서 국경을 통과할 때 절차들도 필요하고, 그 다음에 통상을 할 때에도, 통상을 할 때에도 하나의 시장으로서 이렇게 묶여있던 것에서 별개의 시장이 되다 보니까 거기에다가 뭐 이제 무역 장벽은 어떻게 할 것이며, 그럼 장벽을 안 세울 것인지 어떻게 할 것인지, 어떤 상품은 어떻게 또 처리할 것인지, 이런 부분들의 이 골치 아픈 문제들이 많이 있었단 말이에요. 많이 있었고, 또 문제는 영국이 영국 연방이잖아요. 영연방인데, 어 근데 이제 이 영연방에서도 잉글랜드가 있지만은 웨일스도 있고 저 위쪽에 보면 스코틀랜드가 있죠. 그리고 북아일랜드가 있잖아요. 또 옆에 섬으로 떨어져 나가서 그 북아일랜드는 또 이제 아일랜드하고도 이렇게 같이 붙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영국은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생겼고, 여기에 스코틀랜드가 이렇게 있으면 붙어 있으면 이 옆으로 이렇게 아일랜드가 이제 북아일랜드까지가 영국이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잉글랜드가 있고 웨일스가 있고 그 다음에 스코틀랜드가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북아일랜드가 있는데요. 이렇게 됐는데 어, 여기 이제 북아일랜드는 정체성이 아일랜드랑 되게 가깝단 말이에요. 사실상 아일랜드랑 정, 정체성이 가깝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브렉시트 한다 그랬을 때 북아일랜드의 반발이 좀 어, 더 크게 있었고요. 아일랜드나 이런 데는 어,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는 어, 브렉시트하고 관계를 더욱더 돈독히 하겠다 뭐 이렇게 하고 있는 상태이고, 그런 상태고, 그 다음에 있잖아요. 스코틀랜드 있잖아요. 스코틀랜드. 스코틀랜드 같은 경우는 어, 브렉시트가 되면서 곧 돌아오겠다 이런 발언을 하기도 했었어요. 자치정부에서. 그러니까 이런 데들이 다 반대를 하고 있는데 잉글랜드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게 이제 밀어붙여진 이런 이제 상황이 와서 되게 이제 불안정하고요. 그죠? 그런데도 이제 최대한 이제 요 브렉시트가 됐다는 것을 일단은 좀 이제 티가 많이 나지 않도록 봉합하는 데 좀 신경을 많이 쓴 어, 모습입니다. 그리고 어, 어, 정확하게 지금 뭐 이렇게 방침을 딱 정하기 어려운 부분들은 어, 이 부분은 지속적으로 어, 합의를 도출하기로 합의하였다 이렇게 해가지고 좀 봉합을 했어요. 어쨌거나 그렇게 해서 어, 이제 no deal 브렉시트는 이제 피했다. 이거 서로 원하는 바가 아닌 거죠. 그러니까 영국의, 이거 예전에도 다뤄드렸었는데 영국의 이제 보수 정치 세력이 총선에서 이기기 위해서 어, 이를테면 그때 이제 극우적인 목소리들이 나올 때 이거를 오히려 좀 자극을 한 거죠. 그래서 어, 뭐라 그럴까요? 이게 예, 저, 어, 요 이유에 가입하는 바람에 결국에는 이제 이 저 폴란드 노동자 같이 저임금 노동력을 제공해 주는 사람들이 영국으로 들어와서 어, 결과적으로는 영국의 일자리가 줄어들었다라는 이런 목소리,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이제 이 영국의 보수당 있잖아요. 보수당 정권이 우리를 찍어주면 그러면 우리가 어, 요 재임 기간 중에 브렉시트에 관련된 국민투표를 붙이겠다 이렇게 한 거예요. 그 당시 캐머런 총리라고 하는 양반이 있을 텐데, 어, 있을 텐데 그렇게 해가지고 이천십육 년에 유월 이십삼일에 브렉시트 국민투표가 어, 이제 시행이 됐고, 여기에서 이제 이게 어, 그냥 덥석 통과가 돼버린 거예요. 통과가 돼버리자 그러다, 그러자 보니까 이제 많이 당황을 하게 됐죠. 캐머런 총리는 사퇴를 했고요. 그 다음에 또 이걸 막 부추겼던 더 어, 극우적인 어, 성향을 표방했었던 정당은요, 어, 거기도 당 대표가 물러나게 되고 뭐 이런 이제 자기들도 수습을 못하는 이런 상황들이 왔는데, 한번 이게 통과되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이 어떤 여파로 지금까지 이렇게 쭉 흘러온 거예요. 근데 영국 안에서는 여러 논의가 있었죠. 여러 논의가 있었는데 이거 브렉시트 하기로 한 걸 철회하는 국민투표에 붙여보자는 안, 안까지도 나올 정도로 그렇게 대혼란이 있었는데, 결국에는 이게 뭐 정권이 교체가 되질 않고 계속 이제 저 이쪽에 보수당 정권이 이어지면서 어 그러면서 이 브렉시트가 철회되지 않고 쭉 이렇게 왔습니다.
아무튼 이제 그러면서 no deal 브렉시트는 피했다. 요게 이제 여기 핵심 내용인데, 아, 우리나라는 또 이제 발빠르게 움직여야죠. 예, 영국하고 관계에서. 그래서 완전한 브렉시트 시행에 맞춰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오전 여덟 시부터 한국과 영국 간의 에프티에이 자유무역협정, Free Trade Agreement죠. 자유무역협정이 이제 발효가 되도록 했다. 그래서, 어, 이것이 이제 우리나라하고의 관계에서 크게 문제되는 지점이 없도록 이렇게 만들었다라고 봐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브렉시트 후 미래관계 협상 타결, 이 부분 한번 이렇게 봤고요. 우리나라의 이제 선박이 이란에 의해 가지고 억류가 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에? 이런 일이 벌어졌어요. 이란의 혁명수비대. 이란은요, 종교 지도자가 있고요. 종교 지도자와 뜻을 같이 한 혁명수비대. 그리고 또 이제 이란의 대통령, 그러니까 공식적인 국가 권력, 이게 좀 나눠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란의 혁명수비대가 한국 국적 선박을 억류를 했어요. 어, 그러면서 우리나라 안에 동결되어 있는 이란 자금 문제가 이제 대두가 되는 거예요. 이란이 미국하고 협상이 깨졌잖아요. 이제 좀 기대해 볼 만할 겁니다. 이란도. 근데 왜 그러냐면은 오바마 행정부 때 이란 핵 협상이 타결이 됐잖아요. 오바마 행정부의 가장 큰 외고, 외교 업적으로 이렇게 이제 일컬어지는 부분인데, 그때 부통령이었던 조 바이든이 이제 대통령이 됐기 때문에 아마 저 트럼프 때, 도널드 트럼프 때 뒤집었던 거 있잖아요. 오바마가 했던 이 협정을 뒤집었던 부분이 다시 이제 원상 회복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할 거예요. 근데 어쨌거나 그 핵협상이 타결되고 오바마 행정부에서 이란에 가했던 제재도 풀고 이렇게 했었는데, 그것이 트럼프 때 와서 어? 난 몰라. 나는 그런 거 몰라. 뭐 타결됐다고 하는데 난 그거 찬성할 수 없어. 이러고 대통령 바뀌면 뒤집어 버린 거예요. 뒤집어 버리고 다시 이란에 대한 제재가 들어가고 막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러자 이란이 이 돈을 말이에요. 돈을 자금을 해외에 있던 자금 같은 것들을 이제 어떻게든 좀 어 이렇게 그죠? 가용 가, 가능하게 어떻게 처리하려고 노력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 와중에 우리나라에 예치된 이란 돈이 있다는 거예요. 예, 보니까 우리나라에 예치된 한국은행이죠. 한국은행에 예치된 일반은행의 초과 지급준비금이 있대요. 그러니까 지급준비금은 한국은행이 은행의 은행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각 은행들이 예금을 이제 받으면 수신을 하면 이걸 가지고 이제 여신도 한단 말이에요. 대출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그 대출을 해줘야 거기에서 돈벌이가 되는 겁니다. 은행 입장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수신한 그 돈을 웬만하면 전부 다 여신으로 풀어내려고 해요. 다 대출해 주려고 노력하는 겁니다. 다 대출해 주려고 노력하게 되는데, 그런데 만약에 그걸 다 대출해 주면 어떻게 돼요? 은행에 돈을 맡겼던 예금주들이 와서 내 돈 내놔라, 나 돈 찾아가겠다 했을 때 머리를 긁적긁적하면서 어 어떻게 하죠? 예금 받은 거를 다 대출해 줬는데 잠깐만요. 내일이면 또 돈 좀 들어올 게 있으니까 내일 오실래요? 이렇게 하면 은행의 신뢰도가 떨어지죠. 그리고 그러면 예금 인출하겠다는 사람들이 좀 더 많이 오면 어떻게 할 거예요? 안정성이 떨어지니까 어, 한국은행에다가 일반 은행들이 일종의 예금처럼 지급준비금을 맡겨두도록 하는 거예요. 한국은행이 그거를 조율합니다. 이거를 지급준비율 제도라고 하고요. 한국은행에서는 그래서 그 지급준비율을 호경기가 되면은 이제 경제, 경제가 좋을 때는 시중에 자금이 너무 많이 풀려서 문제니까 그때는 지급준비율을 막 끌어올려 가지고 시중의 통화량을 좀 줄이게 하고, 왜냐면 은행이 대출을 덜 해주게 되니까 그렇게도 하고, 그 다음에 있잖아요. 또 거꾸로 있잖아요. 반대로 불경기가 됐을 때는 시중에 풀어져 나가 있었던 자금을요, 자금을 어떻게 하냐면은요, 어, 이제 더 늘려줘야 되니까 이 지급준비율을 낮춰주기도 합니다. 그렇게도 쓰는 정책이 바로 지급준비율 정책인데, 근데 지금 보니까 어, 일반 은행의 초과 지급준비금이라고 그랬어요. 초과되어 있는 지급준비금, 의무적인 거를 넘어서는 초과 지급준비금은 이천이십 년 구월 기준으로 삼조 사천삼백칠십삼억 원인데 이 가운데 구십 퍼센트가 이란의 멜라트은행 서울지점. 우리 은행에는요, 어, 은행, 일반 은행에는 시중은행이 있고 지방은행이 있어요. 그리고 어, 인터넷 은행이 있죠. 지금은 이제 인터넷 은행도 있고요. 이렇게 이제, 어, 외국의 은행이 있어요. 외국의 이, 은행이 우리나라에 지점을 두고 있는 경우가 있다. 이렇게, 어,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금융에서 은행이다 라고 하면 은행의 종류는 여기 이제 일반 은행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특수은행이 있죠. 특수은행. 특수은행이 있는데 일반은행의 종류다 이렇게 되면 전국 단위로 활동하는 시중은행이 있고, 그리고 이제 지방은행이 있습니다. 지방은행. 지방은행이 있죠. 지방은행이 있고, 그 다음에 있잖아요. 인터넷은행이 있죠. 이제 인터넷은행. 그리고 이제 외국계 은행인데요. 외국계 은행에 국내 지점이 있는 거죠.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특수은행이다 그랬을 때 여기에 들어가는 게 한국산업은행, 그 다음에 한국수출입은행, 그리고 중소기업은행, 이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농협은행이나 수협은행 같은 게 있죠. 수협은행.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근데 이제 아무튼 여기에 외국계 은행 국내 지점도 우리나라의 영, 어, 저 우리나라의 한국은행에 어, 이제 바운더리 안에 묶여져 있는 은행이란 말이에요. 은행인데 여기 보니까 어, 이제 멜라트 은행 서울 지점이 한국은행에 맡긴 돈으로 추산이 된대요. 이게 어, 이제 초과되어 있는 지급준비금의 어, 구십 퍼센트가 이란에서 맡긴 돈이다 이 말이에요. 어, 이렇게 되어 있고, 또 뿐만 아니라 한은의 초과 지급준비금도 있지만 이와 별개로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있잖아요. 어, 중소기업은행 있는데 이 중소기업은행과 우리은행에도 원유 수출대금, 어, 이란이 수출한 돈이죠. 이게 칠조 육천억 원 정도가 이 은행들에 묶여 있는 거예요. 돈이 묶여 있습니다. 이란으로 못 들어가고. 미국이 이걸 다 막고 있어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해줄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해줄 수가 없는 상황이어가지고 참 난감한데, 그런데 이 상황에서 한국은행, 어, 하는 초과 지급 준비 가운데 이란 멜라트 은행이 맡긴 몫과 기업은행과 우리은행에 동결된 자금을 더하면 국내에 묶인 이란 자금이 무려 십조 원 규모다 이 말이에요. 십조 원 규모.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천십팔 년부터 미국의 이란 제재 강화 조치에 따라 한국에 동결된 이란의 원유 수출 대금을 코로나십구 백신 구매, 이란에서도 이게 필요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돈으로 백신을 구매하는 것은 좀 양해해 주자. 이런 식으로. 이란에 그럼 백신 공짜로 줄 거냐. 그럼 이란이 이, 저 코로나십구가 종식이 안 되면 전 세계 코로나 종식이 됩니까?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란의 원유 수출 대금을 코로나십구 백신 구매에 사용하도록 방안이, 아, 저 사용하도록 하는 방안이 최근에 논의됐다 이 말이고요. 외교부 당국자는 일월 오일 이렇게 밝혔대요. 이란 정부가 백신 공동구매를 위한 국제 프로젝트인, 어, 코백스 퍼실리티를 통해서 코로나십구 백신을 확보하려고 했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면서 이를 위한 대금을 한국 원화자금으로 납부하는 문제를 미국 재무부와 협의해서 특별 승인, 아, 요건 예외, 예외니까 예외다. 이렇게 해서 특별 승인을, 어, 해줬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알겠죠? 예, 요렇게 돼서 이 돈을 저렇게 풀어줄 것 같은데, 이란은 이제 우리나라에 대한 불만 같은 것들이 많이 이제 쌓여 있겠죠. 우리나라랑은요, 근데 척을 질 정도의 사이는 아니에요. 우리나라하고는 관계가 굉장히 돈독하고 그 다음에 교역량도 많고 서로가 서로를 필요로 하는 존재인데, 어, 그런데 이제 미국이 이제 끼어들어서 미국이 이제 여기에서 자금 동결을 시키고 이란으로 돈이 들어가는 걸 차단하고 이러다 보니까 어, 이런 이제 음, 일들이 벌어지고 이란이 우리나라의 선박을 어, 이제 억류하는 이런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외교 차관이 막 날아가고 그랬는데도 단기간에 이게 딱 해결될 것 같지는 않은 분위기, 어, 이런 건데 아마 이건 미국을 압박하는 효과도 노리고 있는 것이 아닌가 보여지죠. 그죠? 어, 미국의 이제 정권이 교체됐으니까 빨리 이란 좀 쳐다봐 주라. 이거는 어, 원상회복만 하면 되는 거 아니냐. 어? 트럼프가 했던 잘못된 정책을 뒤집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냐. 이래가지고요. 어, 이제 일종의 항의 시위를 하는 것 같은데, 그런데 이제 이게 보면 이란이 사실은 핵 협상을 하고 이란의 어떤 핵 프로그램, 핵을 이제 없애는 프로그램으로 이제 갔잖아요. 어, 미국하고 이제 여러 가지 관계를 회복하면서 핵을 더 이상 보유하지 않겠다 해가지고 핵을 없애는 방향으로 갔는데 그 프로그램을 이란은 착실하게 이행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트럼프가 못 믿겠다. 그러면서 이제 여기 압박을 한 거거든요. 사실은 어, 미국이 예전엔 중동하고 굉장한 대립관계였지만 중동 지역에 많은 공을 들여서 그게 좀 뭐 좋은 방법이었는지 나쁜 방법이었는지는 함부로 평가하지 않겠지만 어쨌거나 좀 이렇게 어, 아름다운 방식이라고만은 할 수 없는 그런 여러 가지 방식들까지도 동원하면서, 그러면서 이란하고 시리아 정도를 제외하고는 거의 친미 성향 다 돌아서 있어요. 그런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제일 골치 아픈 데가 이란인데 이란을 오바마가 그런 식으로 풀어내버린 겁니다. 여긴 시아파의 중심 국가이기도 하고요. 그, 저 인구도 많고, 그 다음에 중동에서는 가장 또 잘 나가는 나라 중에 하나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축구도 잘해서 우리나라 맨날 지고 어, 그런 나라이기도 하고, 아무튼요, 그거는 그 여담이지만 여튼간에 이런 이란에 대해서 오바마가 그런 해결 방법을 이제 모색했던 건데 트럼프가 어, 그 외교 정책을 못마땅해 하면서 다시 엎어버렸던 일이 있었거든요. 아무튼 이런 것들을 같이 연계해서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자, 그렇게 하시고요. 자, 이번에는 북한 안보 쪽으로 가볼까요? 북한, 남한과 소득 격차가 이십칠 배로 벌어졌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남한과의 소득 격차가 스물일곱 배가 됐다 이러는 건데, 북한의 이천십구 년 국내 총생산 규모가 남한의 오십사분의 일 수준에 그쳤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일 인당 소득 격차는 남한과 이십칠 배까지 벌어졌다. 우리나라 국내 총생산 규모는요. 우리나라 국내 총생산 규모는 세계 십 위권이에요, 지금. 세계 십 위권입니다. 그러니 뭐 비교 대상이 너무 가혹하긴 하죠. 북한한테는. 가혹하긴 하고. 그 다음에 또 있잖아요. 일 인당 소득도 우리나라가 이제, 어, 지엔아이, 일 인당 지엔아이 기준으로 삼만 달러가 뭐 넘어간 지가 몇 년 됐잖아요, 벌써. 그렇게 돼 있잖아요. 어, 그래가지고요. 지금 이제 문재인 정부 출범하고 얼마 지나지 않은 삼만 달러 넘어서 계속 몇 년째 삼만 달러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삼만 달러 넘어서. 그래서, 에, 인구가 오천만이 넘는 국가 중에 아, 일 인당 지엔아이가 삼만 달러가 넘는 나라는 어, 전 세계에 일곱 개 나라밖에 없어요. 일곱 개 나라밖에. 근데 그 중에 우리나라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 이런 경제 강국하고 북한을 비교하니 북한이 할 일 없이 멀어져만 가는 거죠. 그래서 지디피 규모가 남한의 오십사분의 일 수준이고 일 인당 소득 격차 남한과 이십칠 배까지 벌어졌다. 뭐 이게 어? 야, 이 체제 경쟁에서 우리가 이겼다. 뭐 이렇게 통쾌한 기분이 들 수도 있겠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그 북한에 어, 그렇잖아요. 북한에 사람이 살고 있고 그리고 우리 동포들인데 같은 언어를 쓰고 같은 역사를 공유하는 이렇게 이제 경제적으로 어렵다는 것을 보면 상당히 좀 이제 마음이 안 좋죠. 네, 그런 면에서는. 그런데 한번 보니까 통계청이 지난 십이월 이십팔일 공개한 북한의 주요 통계지표 보고서를 보면 이천십구 년 북한의 실질 지디피는 삼십오조 삼천억 원이 됐다. 그래서 남한의 오십사분의 일 수준에 어, 불과하다. 이렇게 이제 나온 거고요. 어, 우리나라가 이게 보니까 자, 원 단위로 했을 때 천구백십구조 원이었다는 거예요. 천구백십구조 원. 조가 하나면은, 조가 하나면 억이 만 개거든요. 억이 만 개. 억이 만 개인데 그 만 개의 억이 천구백십구 개가 있다는 거니까 이거는 뭐 상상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렇게 돼 있는 것에 이제 오십사분의 일 수준인 삼십오조 삼천억 원에 불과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북한의 이천십구 년 경제 성장률은 그래도 전년 대비 영 점 사 퍼센트 플러스 성장을 하긴 했다. 근데 북한이 지금 다급해서 그래도 김정은 체제 들어서서 뭔가 북한이 미국하고 관계도 빨리 풀어보고 이러려고 하는 모습은 좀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모습이 오히려 보면 미국이 트럼프가 그걸 즐기는 것 같고 어떻게 보면 어, 북한은 몸이 달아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들 받으셨죠. 예, 정상회담 같은 거 할 때 보면 북한이 주도적이잖아. 아, 저, 저, 그러니까 북한이 더 좀 이렇게 급해 보이고 북한이 주도한다는 표현이 아니고 뭐라 그래야 될까? 이게 이제 거기서 조금 더 빨리 뭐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게 있잖아요. 남한한테도 그래서 왜 미국 눈치 보고 남북 간에 타결 지은 것도 이행 안 하냐면서 크게 불만을 토로하고 있고 막 그러는 거거든요. 지금 보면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보면 어, 어쨌든 간에 이게 되게 다급하구나. 이천십칠 년에 마이너스 삼 점 오 퍼센트, 이천십팔 년 마이너스 사 점 일 퍼센트. 아니 경제 규모도 이렇게 작은데 여기에서 쇠락할 게 뭐 있다고 지금 쇠락하고 있는 거잖아요. 쇠퇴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여기는 조금만 경제 성장이 돼도 성장률이 큼직큼직 나올 수 있거든요. 여기서 지금 지디피 규모가 삼십오조 삼천억 원인데 여기 삼 점 오조만 늘어나도 십 퍼센트 성장이에요.
그런 건데 지금 이 뒤로 지금 역행하는 거거든요. 우리나라가 일 퍼센트 성장하려면 얼마가 늘어야 돼요? 백구십일조 원이 늘어야 돼요. 일 퍼센트 성장만 할래도. 어? 우리나라가 일 퍼센트 성장하려면 백, 백구십일조 구천억 원을 더 여기서 늘려야 된다고. 근데 북한은 삼조 오천억, 오천삼백억 원? 뭐 그 정도 규모면 그러면은 십 퍼센트 성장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도 뒷걸음질 치고 있다. 그리고 성장했다는 게 고작 영 점 사 퍼센트다. 이렇게 돼 있으면 북한의 경제 상황이 어떤지 가히 짐작이 되고도 남죠. 이렇게 이제 격차 벌어져 있는 걸 한번 확인해 봤고요. 이런 속에서 김정은, 어, 김정은이 당 대회에서 경제 실패를 인정했고, 어, 경제 발전 목표에 엄청나게 미달한다. 이게 이제요, 이런 거가 뭐냐면요. 여기가 그 수령론을 따르는 거잖아요. 수령론을 따르는데 수령은 오류가 없다. 결론이에요. 수령을 신격화하는 거죠. 수령에 오류가 없다. 사람이 오류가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 어? 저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저는 삶이 그냥 오류인데, 예, 진짜로 진심으로 그런 반성들도 많이 드는데 이 오류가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어? 정치 지도자라고 그것도 똑같은 사람인데 오류가 없다는 게 말이 됩니까? 오류가 다 있습니다. 그런데 얘네들은 이 체제에서 이거를 수령론을 펼치면서 그 뭐 백두혈통 뭐 이런 걸 얘기하고 그러면서 그러면서 이제 이게 이제 오류가 없어야 된다 이렇게 믿는 거거든요. 오류가 없는 척하죠. 그러니까 오류가 없을 수는 없는데 오류가 없는 척하는 거예요. 정책 실패가 있어도 내 잘못이 아니고 니들 잘못이잖아 뭐 이렇게. 그런데 김정은은 젊은 지도자여서 그런지 이런 부분들은 쿨하게 인정하고 그런 면은 좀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경제발전 목표에 엄청나게 미달했다. 엄청나게 미달했다. 이런 얘기들을 자인을 했어요. 김 위원장은 당대회에서 국가경제발전 오 개년 전략수행 기간이 지난해까지 끝났는데 내세웠던 목표는 거의 모든 부분에서 엄청나게 미달됐다. 이렇게 이제 평가를 하고, 김 위원장은 김정일 국방위원장 사망 이후 폐지했던 노동당 비서국을 되살리고 조선노동당 총비서에 이제 올랐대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 김 위원장 이렇게 이제 부르는 호칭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언론이 어떻게 쓰고 하는지는 좀 봐야 되겠는데, 이게 지금 보면 어, 이제 총비서에 올랐습니다. 당 총비서 이렇게 올랐는데, 김 위원장 요 자리가 지금 있는 자리가 어, 이제 어떻게 보면 약간 좀, 어, 약간 좀 뭐라 그럴까요? 약간 좀 어정쩡한 자리랄까? 그렇게 돼 있던 것을 이제 원래 할아버지 그리고 아버지가 했던 자리, 요 자리에 또 이제 올라갔다. 이렇게 또 설명을 하고요. 그 다음에 노동당대회는 북한의 최고 권력기관인 조선노동당의 전당대회가 된다. 전당대회다. 그러면 이게 당대회를 말하는 거잖아요. 당대회. 전당대회고 당사업과 당 노선에 관한 기본 문제 결정 등의 권한을 행사하는 그런 자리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아무튼 북한하고 관계가 오바, 아, 저, 어, 오바마 이기라고 뭐 해도 되겠죠. 조 바이든 행정부에서 과연 이제 어떻게 이게 풀려나갈지. 우리나라도 그 미국하고 관계를 어, 이제 어, 뭐 빼고 얘기할 수 있는 건 거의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될지를 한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짓고 다음 시간에 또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